안녕하세요. 사루나 요가의 성유리 원장입니다. 여러분은 마음이 불안하거나 의기소침해질때 어떻게 하시나요? 마음으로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자신에게 30분 정도를 할애하셔서 몸 움직임을 통해 마음을 조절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저와 함께 준비 운동에서부터 이완 그리고 명상까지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두 다리를 쭉 펴서 모아 오른쪽 다리를 건너편에 두고 가벼운 비틀기를 해봅니다. 숨을 내쉬면서 무릎을 바닥 쪽으로 가볍게 끌어내리려고 해보시고 숨을 마시면서 돌아와 다시 한번 내쉬는 숨에 무릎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낮춥니다. 머리끝을 멀리 밀어내시면서 등을 곧게 펴려고 노력을 해보시면 더욱 좋습니다. 어깨 가볍게 돌려서 어깨에 남아있는 긴장을 풀어주시고 다시 양손을 뒤로 짚어줍니다. 반대쪽 다리 구부려서 건너편, 숨을 내쉬면서 무릎을 지그시 아래. 저를 보고 따라하실 때는 마치 거울을 마주하는 것처럼 제가 왼쪽으로 하는 동안 여러분은 오른쪽 그렇게 해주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시 무릎을 지그시 아래로 내렸다가 숨을 충분히 내쉬고 마시면서 돌아와 다리를 풀어줍니다. 어깨 둥글게 둥글게 돌려서 남아있는 긴장 풀고 이제 오른쪽 다리를 구부려서 놓고 왼쪽 다리 앞쪽으로 끌어당겨서 등과 골반의 긴장을 풀어보겠습니다. 등을 곧게 펴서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무릎을 밀어내고 무릎에서 머리끝이 멀어지도록 합니다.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세우시고 내쉬면서 다시 무릎을 밀어냅니다. 척추의 길이를 길게 늘린다는 생각으로 머리끝을 멀리 밀어내시고 숨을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다리를 바꿔서 다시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밀어내시고 머리끝이 무릎에서 멀어지도록 등과 골반의 경직을 풀 수 있도록 호흡과 더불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숨을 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쭉 밀어내 머리끝 멀리 보내줍니다. 요가의 동작은 개인차가 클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목을 풀기 위해서 왼손 들어 귀를 잡고 숨을 내쉬면서 머리를 끌어내립니다. 척추를 위로 쭉 뻗어 올리면서 오른쪽 귀가 천정 쪽으로 더 높아지게 합니다. 숨을 마셨다가 고개 살짝 대각선 방향 내쉬면서 뒷머리 끌어내려 주시고 등은 그대로 곧게 편 채 뒷목만 가볍게 늘려줍니다. 다시 정면 보시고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한 번 더 같은 방향 기울입니다. 오른쪽 어깨를 바닥 쪽으로 좀 눌러주면서 상승모근이 쭉 펴지도록 그렇게 동작을 합니다. 손 내려서 반대쪽으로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오른손 들어 귀를 잡고 숨을 내쉬면서 지그시 아래, 왼쪽 어깨를 바닥 쪽으로 끌어내리고 왼쪽 귀는 천정 쪽으로 밀어 올립니다. 숨을 마시면서 돌아와 살짝 대각선 방향 내쉬면서 역시 끌어내려 주시고 숨을 마시면서 바로 다시 한번 내쉬면서 옆으로 기울입니다. 척추는 쭉 뻗어 올리고 그래서 왼쪽 귀가 천정 쪽으로 더 높아지도록 합니다. 천천히 손 내려 무릎을 잡습니다. 이제 비틀기. 왼손 허벅지 중간 한 손 뒤로 손가락 끝만 받아 숨을 마시면서 척추를 쭉 뻗어 올렸다가 내쉬면서 허리 아래에서부터 돌려 가슴, 어깨 뒤로 모두 돌려줍니다. 숨을 마시면서 돌아와 내쉬고 바꿔서 자, 오른손 허벅지 중간 한 손 뒤로 숨을 마시고 척추를 길게 쭉 밀어 올려 내쉬는 숨에 허리, 가슴, 어깨를 뒤로 머리도 어깨 너머로 멀리 돌려줍니다. 척추를 길게 뻗어 올리면서 깊게 비틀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리를 앞뒤로 바꿔줍니다. 힙을 살짝 들어서 뒤로 밀어내시고 등을 더 곧게 펴봅니다. 양팔 벌려서 옆구리 운동 해볼게요. 자, 먼저 왼손 받아 귀 옆으로 오른팔 쭉 끌어당기면서 꼬리뼈에서부터 머리 끝까지 천정 사선 방향으로 길게 밀어내고 다시 한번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조금씩 더 낮춥니다. 이때 오른쪽 힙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시고 가능하다면 살짝 몸을 돌려 시선 천정을 바라봅니다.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와 옆으로 팔, 다시 손을 멀리 밀어 바닥, 귀 옆으로 팔 끌어당기면서 손끝 머리끝을 길게 사선 방향으로 밀어냅니다. 숨을 다시 마셨다가 내쉬면서 조금씩 더 아래로 내려가 보시고 왼쪽 힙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가능하다면 옆구리 살짝 더 젖혀 시선 천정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돌아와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툭 떨굽니다. 이제 골반을 가볍게 열어보도록 할까요? 양손 뒤로 짚고 손가락 끝 정면을 향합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숨을 마시고 힙을 높이 가슴을 천정으로 더 들어올리는 동안 어깨 긴장을 풀어서 머리가 더 툭 떨어지게 합니다. 꼬리뼈를 앞쪽으로 밀면서 골반이 더 활짝 열리도록 해봅니다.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와 숨을 마시고 내쉬고 다시 숨 들여 마시면서 쭉 뒤로 젖혀서 배, 가슴, 목을 열어 숨을 잠시 머금었다가 내쉬면서 두 손 앞으로 멀리 밀어냅니다. 꼬리뼈가 딸려오지 않도록 하시고 배와 가슴을 바닥 쪽으로 조금씩 더 끌어내려 척추의 긴장이 풀리도록 다시 한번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더 멀리 밀어냅니다. 천천히 두 손 당기면서 일어나 마시고 내쉬고 다리를 앞뒤로 한번 다시 바꿔서 힙을 살짝 살짝 위치를 잡아줍니다. 양팔 벌려서 다시 옆구리 운동, 손바닥 숨을 내쉬면서 손끝 머리끝 멀리 밀어내시고 다시 한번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조금씩 더 아래, 자, 왼쪽 힙이 들리지 않도록 자꾸 바닥에 내려서 이 골반에서 마치 몸통을 분리할 듯 그렇게 동작을 해봅니다. 옆구리 젖혀서 시선 천정, 멀리 멈춰있지 않고 손끝 밀어냈다가 마시면서 돌아와 손 밀어내시고 내쉬면서 손 바닥, 귀 옆으로 오른팔 쭉 끌어당기면서 머리끝 손끝 밀어내시고 다시 한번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조금 더 내려가 봅니다. 골반을 지그시 낮추고 옆구리 살짝 젖혀서 시선 천정, 계속 몸을 멀리 밀어냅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팔 벌리고 내쉬면서 툭 떨굽니다.
다시 양손 뒤로 손가락 끝 정면 향해 짚어줍니다. 살짝 기대는 듯 그렇게 해주시고 숨을 마시면서 힙을 높이 들어 올려 골반을 활짝 열고 복부와 가슴을 천정으로 밀어 올립니다. 편안하게 숨을 마셨다가 더 높이 밀어 올리고 내쉬면서 천천히 이제 힙을 내려주면서 돌아옵니다. 손목을 바짝 구부려 바닥을 쓸어 숨을 배, 가슴, 목, 코끝까지 채워보시고 숨을 가득 머금었다 내쉬면서 두 손 받아 앞으로 멀리 밀어내 꼬리뼈 딸려오지 않은 상태에서 머리끝부터 꼬리뼈까지를 길게 늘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숨을 마셨다가 다시 내쉬면서 조금 더 멀리 밀어냅니다. 자, 이런 동작들은 등과 허리, 골반의 긴장을 푸는데 매우 좋습니다. 이제 양손 무릎에 잠시 호흡 한번 정리해 볼까요? 숨을 깊이 마셨다가 내쉬고 호흡이 정리가 되어야 몸이 정리가 되고 마음이 정리가 됩니다. 자, 힙을 살짝 들어서 이제 자세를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무릎의 간격은 골반 넓이, 발등도 마찬가지 간격으로 둡니다. 등을 곧게 폈다가 이제 등과 어깨의 경직을 풀어주는 그런 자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목과 다리가 좀 불편하신 분은 힙을 들었다 내렸다 하면서 양 무릎과 발의 간격을 골반 넓이로 잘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가슴을 열기 위해 두 팔 들어 올려 숨을 마시고 배, 가슴, 목까지 활짝 열어 숨을 잠깐 그대로 머금고 내쉬면서 두 손 앞으로 쭉 밀어내서 꼬리뼈에서부터 머리끝, 손끝까지 길게 늘려줍니다. 등의 경직을 풀고 동시에 굽은 어깨와 등을 펴주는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두 손 앞으로 천천히 밀어주시고 이마를 바닥으로 내릴 수 있는지를 봅니다. 힙은 앞으로 가기보다는 자꾸 뒤로 물러나려고 하면서 손끝에서부터 꼬리뼈까지를 최대한 길게 늘립니다. 동작을 유지하는 동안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어깨와 등을 조금씩 바닥으로 더 끌어내려 보시고 숨은 배로 마시고 내쉬고 이제 조금 더 가볼까요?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손끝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밀어냅니다. 턱을 바닥으로 내려보시고 또 턱이 편안하게 닿으면 손 조금씩 더 밀어서 가슴이 바닥에 닿도록 내려봅니다. 어깨와 등이 많이 경직이 되어 있으면 이 동작이 쉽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내 몸에 맞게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이마가 바닥에 닿는 정도에서 머물거나 혹은 턱이 닿는 정도에서 머물러도 좋습니다. 점차적으로 이 동작을 조금씩 더 멀리 가는 방향으로 해보시면 됩니다. 이제 천천히 몸을 일으키기 위해서 양손으로 양 팔꿈치를 잡고 바닥을 밀면서 등을 들어 올려 서서히 두 손 바닥 돌아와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엎드려 보겠습니다. 천천히 엎드리는 자세를 취해줍니다. 동작을 작게 시작해서 크게, 그리고 쉬운 동작에서 어려운 동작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편안하게 몸과 마음을 이완시켜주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구부려서 자신의 골반 높이 정도로 놓아줍니다. 무릎을 직각 정도로 해주시고 같은 쪽 팔꿈치를 무릎에 붙이고 그 손 위에 반대쪽 손을 얹어서 뺨을 내립니다. 나머지 길게 뻗은 다리는 벌리는 방향으로 10cm에서 15cm 정도 이동을 합니다. 이 자세는 마음이 불안하고 또 몸이 경직이 되어 있을 때 매우 좋습니다. 혹은 잠을 잘못 자서 목이 불편하거나 몸 어딘가에 담이 들어있을 때도 이 자세를 취해주면은 의외로 쉽게 정리가 됩니다. 이 동작은 오른쪽 왼쪽을 동일한 시간 동안 번갈아서 해주시면 되는데 척추 추간판 탈출증이 있을 때 혹은 그런 증상이 있을 때 이 동작을 해주시게 되면 어느 정도 교정하는 효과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천천히 반대쪽으로 자세를 바꾸겠습니다. 다리를 쭉 뻗어내리시고 반대쪽 무릎을 직각으로 구부려 골반 높이 정도 끌어올려 내려줍니다.
같은 쪽 팔꿈치를 무릎에 붙이고 나머지 손을 그 손등 위에 얹어서 뺨을 내립니다. 또 쭉 뻗은 다리는 15cm에서 좁게는 10cm 정도 벌려주시고 편안하게 그 자세에서 긴장을 풀어줍니다. 눈을 감고 숨을 편안하게 마셨다가 내쉬고 또 숨을 깊이 마셨다가 내쉬고 온 몸이 바닥 쪽으로 조금 더 밀착이 되도록 긴장을 충분히 풀어줍니다. 여러분의 가족분 중에 누군가 등이 목이 불편할 때 이 자세를 알려주도록 합니다. 자, 이제 자세를 좀 정리를 해볼까요? 다른 자세로 넘어갑니다. 양다리 11자 골반 넓이로 쭉 뻗어서 내려보시고 양손 뺨 높이 혹은 어깨 끝 높이 정도로 두시면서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두 손 바닥에 내립니다. 이마를 바닥으로 내려서 몸이 길어지게 하시고 숨을 충분히 내쉬었다가 이제 숨을 마시면서 머리부터 서서히 들어올려 등 위쪽 경추 1번에서부터 차근차근 흉추, 요추, 미추 순으로 자극, 등을 둥글게 말아줍니다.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와 이마를 바닥으로 호흡과 더불어서 하는데요. 숨을 마시면서 머리, 가슴, 복부 이런 순으로 들어올립니다. 내쉬면서 배, 가슴, 머리 순으로 내려주시고 또 반복해서 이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마시면서 쭉 들어올리고 내쉬면서 천천히 배부터 내리고 등이 경직이 되어 있는 분도 이 동작을 이렇게 여러 번 짧게 반복을 해주시면 충분히 몸의 경직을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불안하다는 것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에서 교감신경이 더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걸 말합니다. 교감신경이 우세할 때 심장 박동과 호흡이 빠릅니다.
그래서 몸의 앞쪽을 자꾸 자극을 하게 되는데요. 몸의 앞쪽을 열어주게 되면 부교감 신경이 더 활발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양다리, 이번에는 골반 넓이 간격에서 발가락을 딱 디뎌 보겠습니다. 다시 앞에서 했던 동작보다 조금 더 어드밴스 동작인데요. 숨을 마시면서 머리부터 가슴, 배 순으로 들어서 다리는 멀리 뻗어내시고 뒤꿈치가 힙에서 더 멀어지게 합니다. 힙을 꽉 조여서 바닥 쪽으로 눌러보시고 조금 더 몸의 앞면이 활짝 열리도록 해봅니다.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하시고요. 숨을 내쉴 때 천천히 배, 가슴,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벌리면서 이마 순으로 내려줍니다. 발가락은 그대로 딛고 몇 번 더 이 동작을 반복해 보겠습니다. 숨을 마시면서 머리를 서서히 들어 올리시고, 자, 머리 들어 올리는 동안 힙을 꽉 조여서 바닥, 발끝 끌어당기시고 뒤꿈치를 밀어내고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립니다. 우리 몸의 앞면은 동양의학에서는 음으로 봅니다. 반면에 몸의 뒷면은 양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의 앞쪽을 자극하게 되면 음의 기운이 더 우세해지면서 마음이 더 깊게 안정이 되고 편안하게 됩니다. 자, 이 동작을 몇 번 더 반복을 해보세요. 숨을 마시면서 몸을 천천히 일으켜 몸의 앞면을 충분히 열어주시고 오랫동안 이렇게 유지하기가 어렵다면 편안한 숨을 쉬면서 그냥 동작을 좀 짧게 여러 번 반복하시는 걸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숨이 가쁠 때는 호흡을 충분히 하셔서 숨이 안정이 되면 그 다음에 동작을 해보시도록 합니다. 다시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들어올려 배, 가슴, 목을 열고 어깨는 귀에서 멀어지도록 좀 끌어내려주면서 힙은 꽉 조여서 뒤꿈치는 멀리, 다리는 바닥에서 높이 들어 올려줍니다. 이 동작은 굽은 등을 펴는데도 매우 좋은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는 동작입니다. 자, 다리를 쭉 뻗어내리시고 이제 편안하게 잠시 쉬겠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려면 지금 이 순간 여기에 내 몸 느낌에 집중을 하도록 합니다. 머리를 반대쪽으로도 돌려서 편안하게 정리를 해주시고 양다리 길게 뻗어내면서 이제 다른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양다리 골반 넓이는 동일하고요. 양손을 등 뒤로 깍지 껴서 등 쪽으로 어깨를 모아 팔꿈치를 구부린 상태에서 먼저 팔부터 쭉 뻗어내시고 그 다음에 다리, 상체 모두 들어 올려서 머리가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또 고개가 숙여지지 않게 턱을 너무 당기지 않습니다. 머리끝을 길게 사선 방향으로 향하게 두시고 다리를 길게 뻗어내면서 힙을 꽉 조여서 그렇게 동작을 합니다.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와 먼저 턱이 바닥에 닿으면 깍지를 풀어서 툭 떨궈주시고 깊이 숨을 마셨다가 내쉬고 힘드시면은 한쪽 뺨을 바닥으로 내려서 편안하게 쉬고 갑니다. 다시 등 뒤로 양손 깍지, 어깨 또 날개뼈를 가운데로 모아 팔꿈치로 구부린 상태에서 그대로 쭉 뻗어냅니다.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상체와 다리를 높이 들어 올려 길게 뻗어내시고 발가락 끝에 힘을 강하게 주게 되면 쥐가 날 수 있으니까 발끝은 좀 편하게 그렇게 동작을 합니다. 이 자세는 굽은 등을 펴면서 동시에 약해진 등을 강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호흡과 더불어서 하시고 천천히 마시면서 내려와 내쉬면서 두 손 툭 떨궈줍니다. 한쪽 뺨을 바닥으로 내려서 호흡을 조금 더 정리할 수도 있겠죠. 자, 동작이 좀 수월하시다면 한 번 동작을 할 때 10초 이상 한번 유지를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등 쪽으로 어깨를 모아 팔꿈치를 쭉 펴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다리 모두 다 들어 올려 높게 유지합니다. 동작을 유지하는 동안에도 계속 들어 올리려 하시고 너무 힘들다 싶으면 다리를 좀 내렸다가 또 들어 올리고 또 내렸다 들어 올리고 이렇게 자신의 몸에 맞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은 간단하면서도 체력을 기르는데 매우 도움이 됩니다. 굽은 등을 펼 수 있는 몸의 전체적인 자세의 방향을 바꿔주는 동작이니까 여러분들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자세를 좀 바꿔보도록 할까요? 양손 가슴 옆에 양다리를 매트 넓이만큼 벌립니다. 숨을 마시면서 상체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내쉬면서 양 엄지발가락을 가운데로 모아 힙을 뒤꿈치 위로 천천히 끌어내립니다. 꼬리뼈에서부터 머리끝, 손끝까지 길게 늘려 가슴을 바닥 쪽으로 더 끌어내려 보시고 이마를 내리거나 혹은 턱을 내려서 잠깐 편안한 숨과 함께 몸을 정리해 줍니다. 뒤로 젖혔던 몸을 충분히 정리할 수 있도록 숨을 내쉬면서 가슴 더 아래, 손끝은 더 멀리, 힙은 계속 뒤꿈치 위로 눌러줍니다. 자, 이제 몸을 서서히 일으켜서 이제 자리에 돌아 눕도록 할게요. 자세를 바꿀 때는 옆으로 돌아 엎드리거나 눕거나 합니다. 자, 두 다리를 쭉 뻗어서 이제 몸을 좀 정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다리 가지런히 가운데로 모읍니다. 발끝 끌어당기시고 뒤꿈치 밀어내면서 양손 깍지 껴서 위로 만세. 배의 가슴을 천정으로 쭉 밀어 올리면서 입을 크게 벌려서 하품을 하셔도 좋습니다. 쭉쭉 늘려서 척추 마디마디 근육과 관절을 최대한 늘려줍니다. 그리고 툭 떨구셨다가 다시 발끝 끌어당기고 뒤꿈치 멀리 밀어내는 동안 두 손 깍지 껴서 손바닥을 위로 가슴과 복부를 높이 들어 올려 척추를 마디마디 더 열어주시고 툭 떨굽니다. 긴장을 강하게 했다가 한꺼번에 떨궈주면 긴장을 더 깊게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편안한 휴식 자세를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 벌려 놓으시고 양팔은 여유있게 벌려서 한 45도 각도 정도, 손등이 바닥에 닿게 손가락의 긴장을 풀고 머리는 바로 한 상태에서 턱이 들리거나 너무 당겨지지 않도록 눈을 살포시 감으시고 온몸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마치 매트 위에 몸을 툭 던져 놓은 듯 그렇게 편안하게 긴장을 풀어줍니다. 몸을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놓아서 마치 얼음이 녹아 물이 되고 그 물이 대지에 스며들듯 그렇게 몸의 긴장을 완전하게 놓아줍니다. 편안하게 숨을 쉬시고 이제 서서히 돌아 누울 수 있도록 양무릎 구부려 오른팔 위로 만세. 오른쪽 팔을 베고 왼쪽 팔은 자신의 몸통 옆으로 올려둡니다. 오른쪽 옆구리가 바닥에 닿게 눕는 것은 왼쪽 콧구멍을 열어서 부교감 신경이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자리에 편안히 다시 앉으시고 눈을 감고 깊은 숨을 쉽니다. 눈을 감고 편안하게 숨을 쉬면서 두 손 모아 양 미간에 엄지손가락 터치, 가슴 중앙 터치, 나의 온 깊은 의식과 사랑을 신성한 존재에게 전합니다.